입법조사처가 지난 일월부터 진행해오고 있는 포럼 시선과 논단 시간입니다. 매월 마지막 주에 국정의 주요 이슈나 국가적인 현안을 놓고 해당 분야 최고 전문가를 모시고 심도 있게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주제는 국가전략으로서 자치분권과 균형발전입니다. 올해는 우리 지방자치가 천구백구십일 년에 부활한 지 지금 삼십 주년이 되는 특별한 해이기도 합니다. 마침 지난해 우리 지방자치법이 전면 개정돼서 하기에 따라서는 우리 지방자치 역사에서 새로운 전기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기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알다시피 우리나라는 여전히 세계에서 보기 드문 중앙집권 체제입니다. 어, 어느 외국 학자는 이런 현상을 두고 한국을 두고 중앙 권력을 향해 소용돌이치는 체제다 이렇게까지 지적을 했습니다. 이런 면에서 지방자치 또 분권의 강화는 자치라는 민주주의 차원뿐만이 아니라 국가 발전 전략으로서 가야 한 방향이라고 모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중앙집권 체제를 하루아침에 분권화시키기는 여러 이유로 쉽지 않을 겁니다. 오늘 그래서 시선과 논단의 주제는 지방자치, 국가발전 전략으로서의 지방자치와 분권의 문제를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모신 분은 예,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 소속의 위원장 맡고 계신 김순은 위원장입니다. 오랫동안 대학에서 이 분야에 대한 연구 강의해 오셨고요. 현재 이제 정부의 지방분권 정책을 총괄하고 있는 이 분야의 최고 전문가입니다. 김순은 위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포럼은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에 따라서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화상 시스템으로 진행이 되니까요. 또 여기에 미리 신청하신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또 비대면 참석자들 대표해서 현장에 우리 입법조사처의 하혜영 입법조사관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하조사관은 어, 지금 지방자치 이쪽 분야를 담당하고 본인도 이쪽 분야를 오랫동안 연구해 왔습니다. 하혜영 박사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그럼 먼저 김순은 위원장님의 모두 발언을 듣고 나서 오늘 포럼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방금 소개받은 네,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순은입니다. 네, 무엇보다도 어, 이렇게 귀중한 시간을 내어주신 우리 국회 입법조사처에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 이유는 예, 오늘 논의되는 자치분권 또는 균형 발전이 제가 받는 느낌에는 그동안 이렇게 중요한 주목을 받는 이슈가 아니었는데, 예, 국회가 이 문제를 중요하게 이렇게 인식도 해주시고 또 이런 귀중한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국가 전략으로 자치분권과 균형 발전은 요약하면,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면 예, 꼭 필요한 정책이라고 보는데요. 예, 요 정책을 이해하는 데는 그 국가의 고유한 역사적, 문화적 환경에 따라서 다 다르다는 거를 이제 조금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예, 미국의 연방제를 두고는 굉장히 분권적이다 이렇게 평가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예, 미국의 연방제가 태생된 동기는 강력한 중앙정부를 만들었다는 게 그 당시의 시대적 배경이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미국이 천칠백칠십육 년 독립하는데 그때 독립할 때는 Articles of Confederation, 연합조항이라고 해서 거의 독립국가에 가까운 열세 개 주가 이렇게 여-, 연합을 해서 만든 국가거든요. 그러니까 전쟁을 수행하더라도 예, 조지 워싱턴이 군대를 징집하면 각 주정부가 이제 승인을 해야 되는 절차를 거치는 게 예, 위기 상황이 적-, 적절치 않다고 판단돼서 보다 강력한 중앙정부의 연방정부를 만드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십구 세기 말에 예, 우리나라에 영향을 많은 두 개의 나라가 있는데 하나가 독일이고 그다음에 한 나라가 일본입니다. 이 두 나라가 십구 세기 말에 지방자치, 특히 단체자치라는 개념을 도입하는데 요때의 단체자치라는 개념은 연방제에 가깝던 오랜 전통을 갖고 있는 두 나라가 보다 강력한 중앙정부를 만들어서 그 중앙정부를 가지고 국가 발전을 도모해 보겠다는 의도가 내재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앙집권적 사고가 있었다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저희들은 이 단체자치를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다시 부활시키는데 그때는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또는 훨씬 그 이전부터의 중앙집권 전통을 자치적으로 해보자고 하는 분권적 내용이 더 강한 그 내적 뜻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용어가 쓰더라도 그 용어가 어느 시대에 어느 국가에 써있냐에 따라서 큰 의미가 다르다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예, 자치분권과 균형발전이 그렇게 오래 국정과제로 논의된 적이 그렇게 역사가 깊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사십팔 년도에 우리가 제헌헌법을 만들 때 지방자치가 최초로 도입이 됐고, 그 헌법에 의해서 사십구 년도에 지방자치법이 만들어지지만 선거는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십이 년부터 육십 년대까지 한 구 년 동안 하다가 오일육 군사정변으로 폐지가 되고, 또 한 삼십 년 동안 지방자치가 없던 시절, 그야말로 아주 초고효율의 중앙집권 시스템을 유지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자치분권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민주화 과정에서 민주화 운동의 하나로 구-, 주장되게 되고, 특히 천구백구십 년 구월에 고 김대중 대통령이 한 십삼 일간에 거친 단식을 거쳐서 예, 제도화에 이르게 됩니다. 반면 예, 균형 발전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산업화에 성공하고 수도권의 인구가 집중됨으로써 수도권, 비수도권의 불균형 문제가 최초 논의가 돼서 칠십팔 년도에 만들어, 칠십이 년도가 되겠습니다. 제사 차 국토종합계획에서 최초로 균형 발전에 관한 용어가 나오고, 그다음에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수도권 정비법을 통해서 수도권, 비수도권의 균형 발전 얘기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발전 단계를 거쳐 예, 문재인 정부에서는 백 대 국정과제 속에 열두 개가 자치분권과 균형발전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다섯, 네, 그렇습니다.
백 대 중에 열 개가요. 십 퍼센트가 해당되는 그러니까는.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중에서 다섯 개가 예, 자치분권과 관련된 이슈고 일곱 개가 균형발전과 관련됐다. 그래서 이제 오늘 요 다섯 개에 해당되는 게 예, 권력구조 개편 차원에서의 자치경찰제가 도입되는 제도고요. 그다음에 일괄이양법이라는 용어를 다 들어보셨겠지만 일괄이양에 따른 획기적인 지방이양, 재정분권, 예, 그다음에 세종 제주특별자치도에 대한 특별한 예, 모-, 모형 개발, 그다음에 교육자치의 활성화, 이렇게 예, 다섯 가지가 자치분권 관련돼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요 예, 토론의 요지는 예, 지역 정책의 두 축인 자치분권과 균형 발전을 이게 동시에 추진할 수 있느냐 하는 논의가 좀 이제까지 쭉 되어 왔고, 예, 요 논의에 대해서는 크게 세 가지 예, 견해가 지금 예, 대, 대립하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상호 충, 상, 상충설입니다. 자치분권이 추진하는 이념과 균형발전이 추진하는 이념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두 정책을 동시에 추진하면 서로 당충돼서 효과가 반감될 거라고 하는 주장이 하나 있고요. 하나는 상호 조화설입니다. 이 두 정책은 별로 다, 지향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두 정책은 동시에 추진해 좋겠다 하는데, 주로 지역에 계시는 시민사회 운동을 하시는 운동을 보시면 이분들이 이제 띠를 메고 계시는데 그 띠에 보시면 대개 자치분권 균형발전 추진 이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상호 조화설의 한 축이기도 하지만 저는 전략적 조화설이라고 하는데, 두 개의 정책이 상이한 특성은 갖고 있지만 두 정책을 잘 적절하게 조화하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 하는 그런 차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왜 그러냐면 자치분권이라는 정책은 중앙정부가 갖고 있는 권한과 행정을 넘기는 행정적 차원의 것이 하나, 두 번째는 재정 관련 권한을 넘겨주는 거죠. 뭐 과세 자주권을 준다든지 세출 자유권을 준다든지 아니면 중앙정부 이전 재원을 넓힌다든지 하는 이런 재정분권에 관련된 얘기인데, 특히 균형 발전을 보시면 대개는 재원을 좀 넉넉한 지역에서 걷어다가 좀 발전이 더딘 지역에 도와주는 시스템이라 주로 재정 지원 또는 사업 지원과 긴밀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정책이 좀 다르면서도 또 일맥상통하는 점이 있고, 특히 재정분권 관련해서는 자치분권과 균형발전이 상당히 유사하다, 공통적 특징은 많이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문재인 정부는 아까 제가 열두 개의 국정과제가 자치분권 균형발전이고 구조개가 다섯 개고, 특히 자치분권위원회는 다섯 개의 국정과제를 서른세 개의 과제로 이걸 세분화해서 만든 자치분권 종합계획을 이천십팔 년도에 완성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이후로 현재까지 서른세 개 국정과제를 이행하는 데 몰두해 왔고요. 예, 지금 단계에서 본다면 한 목표의 한 구십 퍼센트는 달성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고, 뭐 그런 차원에서 국회가 적극적으로 도와주신 데 대해서도 예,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중에서 중요한 사항을 몇 가지 설명을 드리는데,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부터 자치분권 사전협의제라는 게 도입됐습니다. 예, 여러분들 예, 용어가 좀 생소하실 텐데 그 제도의 기본 취지는 우리 환경, 환경 영향평가와 비슷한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중앙과 지방의 사무 배분이 적정한지, 또는 국가의 지도 감독이 적절한지, 또는 국가에서 만든 법령이 자치권을 침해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예, 법령 제도가 완성되기 전에 예, 관련 부처가 협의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한 삼천이백육십육 건의 법령이 심의가 돼서 예, 백삼십일 건에 대한 의견 제시를 해서 예, 사전적으로 예, 자치분권을 이렇게 예, 지키는 그런 제도가 도입돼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국회의 도움으로 저희들이 작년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에 지방일괄 이양법이라는 법을 예, 만들었습니다. 예, 이 법은 예, 두 가지 측면에서 상당히 의미가 깊은데요. 뭐 일괄 이양이라고 하는 일괄법에 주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들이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지방이양 사무를 해왔는데, 대개 보통 단위 사무가 개발이 되면 그 단위 사무를 규정하고 있는 법률을 개정하는 식이 대를 추진해 왔거든요. 그런데 예, 이양 사무가 보통 때는 많을 때는 한 천 개, 뭐 오백 개 이렇게 되니까 이양 대상 사무를 한 개의 단일 법률 안에 담아서 그 일괄법이 되겠죠. 이걸 좀 처리하는 방식을 국회 계속 요청해 왔으나 국회는 상임위원회 방식 때문에 일괄법을 접수하지 못한다 하는 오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으로 일괄법을 국회가 수용해 줬습니다. 그래서 일괄법이라는 법 형식이 국회의 새로운 입법 방식이 됐다는 의미의 중요한 의미가 있고, 저희들은 요, 여기에 이제 기초해서 지난주가 되었습니다.
네.
제이 차 일괄이양법을 본회의가 의결해서 아마 수개월 내에 아마 국회에 다시 접수되지 않겠나 하는 기대감이고요. 세 번째는 지방자치 전부 개정입니다. 자, 작년에 십이월 구일 날 아주 의미 있는 법이 두 개 만들어지는데, 하나가 자치경찰을 위한 경찰법 개정이고 하나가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입니다. 이 저, 전부 개정안은 문재인 정부가 추진해왔던 자치분권의 가장 기본 골격을 갖고 있는 법률이고, 그 기본 골격을 서포팅하고 있는 주로 이론을 대변하는 법률이라고 하겠습니다. 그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민주권론이라고 하는 주장인데요. 그동안 우리나라는 헌법 일 조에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해서 국민주권에 기초하고 있었는데, 국민주권에 기초한 헌법 이론은 대개 중앙집권을 서포팅하는 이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치권은 주민으로부터 나온다.
예, 주민자 앞으로 향후 지방자치의 주인은 주민이다라고 하는 개념의 주민주권 개념을 만들어서 요 주민주권을 구현하기 위한 내용이 예, 전부 개정안에 다 들었고요. 예, 두 번째는 예, 국정협력적 국정거버넌스에 관련된 이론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미 중앙정부가 지방정부를 국정의 대등한 파트너로 인식을 하고 이제는 종전의 지도감독의 대상이라기보다는 예, 국정의 협력자라 이런 내용이 국, 지방자치법 안에 다 녹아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향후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협력해야 한다. 그러니까 협력 파트너라는 거죠. 그다음에 종전의 지방자치법에는 제구 장의 명칭이 국가의 지도 감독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지도 감독이라는 말은 좀 위에 있는 사람이 아랫사람을 지도 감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용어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관계로 바뀌었습니다.
예.
예, 예, 이런 것들이 예, 지방자치법의 중요한 내용이고, 요 협력적 거버넌스는 예, 자치경찰에서 그대로 묻어납니다. 왜냐하면 예, 저희들이 칠월 일일 날 출발한 예, 전면 시행된 자치경찰은 국가 지방의 협력적 모델 하에 예, 단일 조직 하에 국가경찰 사무와 자치경찰 사무를 이행하는 조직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중앙, 중앙과 지방이 협력을 하고 그러면 논의의 장이 필요한데 이 논의의 장을 제도적으로 supporting하기 위해서 예, 지난 유월 이십구일 날 국회가 중앙지방협력회의법이라는 법을 예, 입법화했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예, 정기적으로 예, 대통령, 국무총리, 그다음에 관계장관, 그다음에 지방의 대표들이 예, 정기적으로 만나서 예, 지역 균형 발전 또는 자치분권에 관한 논의를 예, 국정과제 차원에서 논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예, 균형 발전하고도 <clears throat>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게 재정분권인데요. 그 이제까지 한 이십 년 동안의 자치분권 역사 속에 재정분권 하겠다는 논의는 많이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재정분권을 달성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예, 문재인 정부 이천십구 년도에 지방소비세 사 퍼센트, 이십 년도에 육 퍼센트, 그래서 시-, 지방소비세 십 퍼센트를 달성을 했고요. 그 십 퍼센트의 금액은 연간 한 팔 점 오조 원 정도에 되는 규모고, 이거를 예, 국세 부가가치세 자연증가분까지 고려하면 향후 십 년간 한 백조 원 정도의 지방세를 확충했다 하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예, 아마 지금 이, 요 시간이 되겠는데요. 예, 지금 제이 단계 재정분권을 하기 위해서 막바지 지금 각 부처 간의 의견 조정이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견 조정이 잘 조정이 되면 아마 조만간에 제이 단계 재정분권에 관련 사항도 뭐 국민 여러분께 이렇게 공표하지 않겠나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막 이러한 사항이 예, 문재인 정부 들어서 예, 자치분권이 예, 국가 발전 전략으로 상당히 많이 성취됐음을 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예, 굉장히 뜻깊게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순은 위원장님 아무래도 자치분권위원장을 맡고 계시니까.